안녕하세요. 제니유 바이올린의 제니유입니다. 활 잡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기 전에 간단한 활 명칭 네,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예, 활끝, 활 중앙, 활 밑입니다. 예, 그리고 여기 활대, 활털. 네, 말꼬리로 만들어서 말총이라고도 하지만 활털이라는 말을 더 많이 사용합니다. 네, 그리고 손잡이, 그 다음에 패드, 자, 여러분 패드, 그 다음에 활털걸이. 네, 여기 활털 여기 안에 이렇게 말아져 있습니다. 활털걸이, 그 다음에 조리개, 네, 활털 조리개입니다. 네, 이 시점에서 제가 활을 이렇게 풀고 조리개를 사용해서 풀고 감을 수 있어요. 여러분들 안쪽으로 왼쪽으로 돌리면 활이 풀립니다. 네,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 바이올린을 정리할 때 예, 활털을 풀어주셔야 돼요. 네, 그렇지 않으면 활 탄력이 사라지게 됩니다. 네, 혼자서 이게 풀어지거나 풀어놓지 않으시면 이게 이렇게까지 날씨에 의해서 감겨질 수 있어요. 그러면 활 탄력이 사라집니다. 활은 탄력이 생명이기 때문에 탄력이 없어지면 그 활은 더 이상 쓸 수가 없습니다. 네, 그래서 오른쪽으로 네, 감으면 활이 감깁니다. 네, 그러면 활은 어느 정도 감아야 하나요? 네, 라고 여러분 질문 주시면 활 중앙에 새끼손가락이 꽉 낄 정도로 네, 해주시면 돼요. 그 정도 차이는 새끼손가락이 들어가는데 네, 이렇게 끝에만 걸쳐도 되고 꽉 낀 상태까지 여러분들 감아주셔도 되긴 합니다. 그런데 이거는 어, 여러분들 편하신 만큼 네, 하셔도 돼요. 근데 활 탄력이 사라지면 안 된다. 예, 그 점을 꼭 알아주셔야 돼요. 이 시간에 활 명칭과 정리할 때 반드시 활털, 네, 조리개를 이용해서 풀어서 정리해 주시는 거 네, 꼭 잊지 마시고요. 네, 다음 시간에 이어서 활 잡는 방법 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